쾅쾅쾅. 우주로 떨어진 큐브들. 둥둥 우주로 떨어져. 와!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여긴 어딜까? 음, 여긴 어디지? 뭐야, 우주잖아? 우주라고?
우주를.
우주에 있는 거야? 응, 맞는 말이지. 우주에 있는 거야. 우주.
그럼 우주에서 살아남아야지.
우주라고? 우주에는 행성이 있잖아. 그리고 몇 시간 뒤 행성을 찾아. 그리고 돋보기 관리자도 있었어. 거기에는 메가민크스. 여기가 무슨 행성이지? 무슨 행성이긴 수상한 행성. 아, 수상한 행성. 수상한 행성이라면 설마 거긴가? 에이, 거기는 아닐. 조용히 해. 네. 음, 미러 투투투. 수상한 행성이라 이상. 아무튼 거기서 미션을 하게 된다. 자, 저 이번 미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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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미끄럼틀입니다. 용암으로 이루어진 미끄럼틀을 따라서 깃발을 먼저 뽑는 사람이 승리. 나라면 용암 미끄럼틀을 할 수. 자, 용암 미끄럼틀이 준비되었습니다. 표정. 에이, 너무 쉽지. 모두 입장하세요. 어, 내가 왜 여기서?
깃발! 물론 모두가 내려왔지만 깃발은 절대 안 뽑혀. 닌자. 으악, 이 깃발이 안 뽑히잖아. 결국은 깃발을 뽑았다. 이건 누가? 우리 모두가 뽑은 거야. 듣는 깃발을 뽑았다. 뭔 소리야? 깃발은 내가 뽑았어. 아, 뭔 소리? 내가 뽑았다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단 한 명만 결정해야 한다. 가가가가가가가가가. 한판 승부! 김기아 브이에스 닌자. 다음 화에 계획에서.